몰라도 돼.
뭐야, 뭐야?
둘, 하나 기절. 둘 기절. 다리 끝에, 다리 끝에.
아, 그냥 가?
응.
왼쪽.
뭐야? 나 생각?
구독, 좋아요. 맛있다.
내가 도핑하고 각성해야겠다.
이거 막판이잖아.
응. 머리 잘 굴려야 된다.
난 우리 동생들 챙겨주고 싶어.
아, 화장 안 쳤고요.
말을 못하고 있다.
오타요
네, 말을 못하고
남어이런
기지.
있었어요.
중청동이란 옛말 모릅니까? 예.
맞아, 저, 아, 살려줘.
응, 수고. 오, 나이스.
아, 왜?
내 앞에 사운드.
뺑.
하나 기절.
두 마리 뛰어온다 이렇게.
아우, 씨.
파란 산, 오케이. 이 새끼들 잡으러 가야지.
너무 먼저.
기절.
바로 푸시, 바로 푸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더 갔다. 응. 아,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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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어, 뭐야, 나이스.
<laughs>
아연사도 잘했다, 정산. 나 오다가 400 벌어놨다. 베러스 먹어.
그래.
아씨.
언팩 없는데?
옥재야.
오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옥재야, 오살.
아, 제발.
너 나 가까운 사람 무조건 부른다니까.
언니.
어쩔 수가 없어.
싸줘, 좀, 제발.
여기 건물 사원 안에 있다.
아, 안 보여.
오자, 천천히 해. 근데 오살인데 천천히 와.
하나 기절.
아니, 이렇게 붙으면
나
오케이, 오케이.
살릴 수 있잖아. 나왔다, 왼쪽 봐줘야 돼. 아.
네, 끝.
나이스. 오살! <laughs> 오살, 나 투다!
살려야겠다.
어?
오케이, 나이스. 이제 3단에 됐네. <laughs>
새삼스럽게.
바로 싸러 간다, 나. 나 도착, 도착. 어디? 위치 어디?
얘네 여기 핑지. 4번지.
2층? 아야. 핑. 핑 기절. 핑 2층.
오케이, 그럼 바로 푸시.
옥상 기절.
두 명뿐이었음.
1층 바깥에.
FBI.
아!
보자.
아, 씨.
안 되지.
아, 1층 풀렸어.
안 되지. 이 새끼 어디를 우리.
머리만 다 맞았네.
차 갖고 와야겠다, 내.
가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다리 끝에 있는 것 같다, 느낌? 소리가?
이거 밑에도 다리 있어. 이 다리 밑에.
내 앞에 포토로 바리케이드 쳐놨거든. 다리 끝에.
포터케이트.
몰라도 돼.
뭐야, 뭐야?
둘, 하나 기절. 둘 기절. 다리 끝에, 다리 끝에.
아, 그냥 가?
응.
왼쪽.
뭐야?
나 친거야?
나무 뒤 115도, 115도.
아니잖아.
와, 나이스! 다 죽여!
나 1등 한다니까, 진짜로.
아.
나 진짜 1등 할 거야.
다 죽여! 다...
다음. 치크 패드 먹었고요.
빵빵. 어, 차 들어온다.
집이다.
잡으러 가, 잡으러 가.
핑집, 핑집, 핑집. 바로 가요. 담벼락 앞에. 아, 아니야. 사람이구나.
아, 이거 얘네 가지각색으로 있다.
아, 잠깐만.
가지각색으로 이거 터져 있어.
잠깐만. 나 좆됐어. 나 좆됐어.
하나 4번한테 간다. 오빠 앞쪽에.
내 앞에. 내 앞에 담벼락.
바꿔.
나 이제 붙여줄게.
담벼락. 기절 하나? 담벼락 하나. 둘 기절.
오빠 쪽 오른쪽 가주면 되나?
다 확킬이고.
나머지 어디 있냐? 한 명 남았는데?
다음.
BRDM 소리, BRDM 소리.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얘 박나? 박았다. 폭 터진 쪽 창고.
또 다시 박는다.
아, 왜 이래?
담벼락 끝.
집 뒤에.
네네. 네네, 두 명 남았어, 두 명.
오살, 오살. 아, 오살.
하나 잡았어.
오살. 누구야, 얘 누구야? 셀파 오살.
말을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끝인데?
나도
킬을 못하네.
여긴가? 여기 능선인가? 1번 핑.
<laughs> 거기 맞는 듯.
오살, 오살.
아니, 형.
누구 <laughs>
셀파 오살. 셀파 오살. <laughs> 제발.
아니, 씨.
나 샀다야, 씨발.
아니, 배탈 났어?
나 샀다야.
비닐하우스 쪽에 차 존나 많아서 괜찮을 것 같아.
아, 저 존나 빡치네. 저기 붙을게요. 붙고 바로 오살 외칩니다. <laughs>
그럼 우리 사이좋게 다 같이 박아서 할까?
받고 옥지 오살 외칩니다. 갑니다.
나이스.
아, 간다, 나도 일단.
아, 이거 왼쪽, 아니, 벌려놓을게. 잠깐만. 어우, 형로자.
이거 차 지나가는 거 잡았어?
일단 좀 먹고 갈게요. 잠시만요. 네, 저기서 했구나.
확인, 확인.
핑해우소. 어디야, 어디야?
오빠 못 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셀프 오빠?
중앙선. 여기 다시 쓰면 될 듯?
이 핑 능선의 애들 존나 매콤하다. 아프네.
3번? 3번?
오빠가 저 혁이님이 말랑한 거 아니고요?
오, 도발?
에에에에에.
도발?
아니 내가 말랑하긴 해.
에헤.
에헤. 핑나무?
맵질이라.
맵찔.
왼쪽에 왔어?
아, 없어.
감.
아, 이걸 뭐 그렇게 못 찍네? 야, 우리 저 2번 밀래? 옥지야, 너 꼴등 각인데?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
왜? 혁이 오빠가 몇 킬 했는데? 혁이?
한 2kill 했을 거야.
구라치고 있지? 쏴 죽여버린다.
아이, 쏴 죽여버린다니. <laughs> 와, 이거 쏴 죽이면 마이너스 5kill 아님? 팀 킬하면?
핑해우소.
이거 우리 더 들어가야 돼.
나 3번 붙일 거야. 아, 살짝 오른쪽 각 쓸게, 나 이거. 오른쪽 능선. 그래서 보고 들어감.
얘 아까 차 나갔는데 방금?
에이평도 어떻게 했어?
1평집 차 빠졌던데?
아, 그거 뭐야.
여기 위로 올라왔어. 여기 4번.
아, 위에 보인다. 어.
아니, 아니. 뒤에 온다, 뒤에.
나야, 나야, 나야.
아니, 아니, 그거 말고요. 연막 쪽. 4번 피, 4번 피.
어, 여기 좀 매콤한데?
Red zone, red zone이다, red zone.
야, 핑에서 온다, 핑?
절대.
아, 저 밑단차가 좀 자리가 사기네. 뒤에 하나 기절.
어디 기절?
뒤에 연막 펴져 있는데.
연막핑?
핑 쪽. 해우소 터졌고.
아, 오살. 혁이님 오살, 혁이님 오살, 혁이님 오살. 혁이님 오살. 혁이님 오살.
<laughs> 연막 하나 펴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 뒤졌어요. 꿀잼인데. <laughs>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잉?
네. 그렇죠.
뒤에 왔다? 뒤에.
아, 쟤 안 죽냐, 길리에?
네?
이거 한쪽 연막으로 가려놓고 한쪽을 그냥 해야 돼요.
머리 한 대? 핑 나, 핑 바위?
서로 하나 기절했고, 저쪽
이거 한 2000딜 나오겠는데? 킬. 이번 판에.
바위 존나 기절.
그래, 다 끝났고.
그럼 바위 남은 거 아닌가, 왼쪽?
바위랑, 어디 갔냐?
아, 몰라. 존나 여포. 아니, 최소 둘. 미안해. 잘못했어. 아깝지게.
이야, 저거 뭐야?
오, 뭐야.
아.
보여주나? 보여주나? 여긴 김? 이게
바위 하나 기절돼 있고, 푸시 오던에 기절했고.
라스트인데 그러면?
그럼 바위 리바 따고 있겠다.
라이딩 샷이요.
야, 하나 남았어.
안녕히 계세요.
아요, 걔 개피야, 완전 개피.
컷.
나이스.
혁이님 몇 킬이에요, 몇 킬?
끝나고 보는 게 더 감질맛 나지 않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혁이님이랑 정상님이야. 너무 아쉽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멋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것이 알고 싶다 버전으로. 남지경님께서 별풍선 500개를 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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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